생각만 정말 신나. 은별 언니는 뭐 할 거야?
시원이는 크리스마스라서 정말 즐거운가 보구나. 나는 가족들과 놀이공원에 가기로 했는데.
아니야, 크리스마스 때는 교회를 가야지. 우리 구원해주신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가야 해.
응? 크리스마스는 그냥 노는 날 아니었어?
그럼 노는 날 이상으로 더 큰 기쁨이 있는 날이야.
근데 우릴 구원해 주셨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응? 나도 주일학교에서 그렇게 만들어서 그런 날이란 것만 알지. 그렇게 자세히는 모르는데.
시연이 너 예배 시간에 잠만 자더니 지금까지 그것도 모르고 교회 다녔던 거야?
뭐야! 잘난 체하지 말고 얼른 알려주기나 해.
맞아, 얼른 알려줘. 궁금하단 말이야.
잘 들어봐. 내가 알려줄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셨어. 그건 알고 있지?
그럼 내가 교회를 몇 년째 다녔는데 정말 신기하고 대단해.
우리가 매일 보는 산과 하늘, 그리고 우리들과 우리들의 인격과 자유도 함께 말이야. 그리고 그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선악과도 만들어주셨어.
아, 맞아. 슬슬 기억이 난다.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은 이야기.
맞아. 아담과 하와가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 선악과를 따먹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죄라는 거야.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는 사이가 멀어지고 우리 모두는 죄인이 된 거야.
절망밖에 없어요. 아무 희망 없어요. 어둠 속을 걸을 뿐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절망밖에 없어요. 아무 희망 없어요. 어둠 속에 걸을 뿐 아무것도 안 보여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에게. 하지만 하나님 사랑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죽음에서 생명으로 보여주셨죠. 무화과 잎 대신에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 약속 주셨죠.
시원아, 은별아, 하나님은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서 너무너무 슬퍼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주셨어. 우리가 죽어야 하는 죄값을 대신할 수 있는 방법을 주신 거지.
우리의 죄를 다른 사람한테 대신하게 한다고?
응, 정말 대단하지? 어, 저기 사람들이 산으로 양을 끌고 가고 있네. 우리 따라가 볼까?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제사장님께 보여야 해. 내 머리에 손 올리고 나의 모든 죄 너에게로. 내 죄 대신 죽는 너를 통해 나의 모습 보게 되리. 생명의 길 주신 주께 기쁜 감사 올려드리리. 어서 가자, 어서 가자. 제사장님께 보여야 해. 내 머리에 손 올리고 나의 모든 죄 너에게로. 내 죄 대신 죽는 너를 통해 나의 모습 보게 되리. 생명의 길 주신 주께 기쁜 감사 올려드리리.
나도 기억났어. 이제 내가 설명해줄게. 아담의 후손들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 아까 그 양들로 제사를 드렸어. 자신의 죄를 대신 짓게 했던 거야.
우리의 죄 때문에 양들이 대신 죽는다고? 양들이 너무 불쌍해.
그렇지. 사람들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어간 양들을 보고 죄의 대가가 뭔지 똑똑히 눈으로 보게 된 거야. 자기 대신 죽는 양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미안하면서도 고마움을 느꼈겠지. 하지만 양들을 대신 죽이면서 우리 죄값을 대신하는 것은 완전한 방법이 아니었어. 구약의 선지자들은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완전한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 하나님을 떠나 어둠에 있는 사람들에게 완전한 구원의 방법을 전해주셨어.
어둠 속에
방황하는 목마른 사람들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어보라. 한 아기가 태어날 것이요, 우리에게 아들을 주실 것이요, 그는 세상의 빛, 그는 평화의 왕. 그 아기 때문에 어둠에서 빛을 보리라. 그 아기 때문에 생명의 물 마시게 되리라. 그 아기 때문에 어둠에서 빛을 보리라. 그 아기 때문에 생명의 물 마시게 되리라.
아, 그 아기가 바로 예수님이시구나.
맞아, 어때? 성경 이야기를 들으니까 크리스마스가 훨씬 즐겁지 않니?
응, 우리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날.
맞아. 세상을 지으신 분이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신 날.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
아유, 귀여워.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부르실래요? 자, 박수 치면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기쁨으로 노래해.
자, 박수 좀 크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우리 위해 오신 왕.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임마누엘 하나님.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영광의 빛 예수님. 우리의 죄 깨끗하게 하려 독생자 주신 하나님, 사람의 몸 입고 태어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기쁨으로 노래해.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위에 오신 왕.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임마누엘 하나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영광의 빛 예수님. 감사로 맞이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맞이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감사로 맞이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수님을 맞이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로 찬양해요. 그 사랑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보내주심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심 감사해. 생명 주심 감사해. 독생자 보내주심 감사해. 그 사랑에 감사해. 예수님 태어나심 감사해. 생명 주심 감사해. 생명 주심 감사해.
아우, 너무 잘했어요. 그대로 있어봐요. 사진 좀 찍어줘요. 엄마들 빨리 사진 찍어주세요. 아유, 그래요. 아우, 완벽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이랬어요. 이제 이랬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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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요. 아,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 유년부는 유치원 어디까지가? 아, 1, 2, 3학년이 유년부, 그 위가 이제 소년부로 올라가는군요. 그러면 1, 2, 3학년들이에요. 어쩜 이렇게 잘했어요? 얼마나 연습했어요?
많이?
많이 했어요. 그래요. 그 많이가 얼마인지를 모르겠네. 아저씨가 이거 선물을 많이 주지는 못해요. 4개 줄 건데. 본인이 제일 많이 틀렸던 사람들만 손 들어보세요. 솔직하게. 두 개인가 하나 틀렸어, 너는? 그래, 너는 솔직했어. 그래서 하나 주는 거야.
그래. 얘도 이제 서로 틀렸다고 그래. 아, 가만히 있어봐. 나도 틀렸는데. 그래요. 본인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되는 사람만 눈 딱 감고 오른손 들어봐요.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딱 눈을 딱 감어. 그 나는 진짜 우리 친구들 중에 내가 제일 이쁜 것 같다 한 사람만 오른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눈 감고, 눈 감어. 눈 딱 감어. 어이, 눈 진짜 감아야 된다니까. 눈 감어. 눈 뜬 어린이는 나쁜 어린이야. 눈 감. 얘 뺀질뺀질 거리는 거 봐. 진짜 꿀. 자, 나는 진짜 여기 있는 친구 중에 내가 제일 예쁘게 생겼다. 오른손 번쩍 드세요. 그래, 나는 제일 못생겼다. 아, 그래, 너 못생겼어. 그래. 그래, 진짜. 넌 진짜, 진짜 못생긴 것 같아. 아니야, 이뻐. 아저씨가 놀리려고 그러는 거야. 네, 네가 제일 이뻐. 나는 진짜 너 딱 봤을 때 트리인 줄 알았어. 진짜. 불도 들어올 것 같아. 어디가 코드 있니? 그래요. 네, 잘했어요. 많이 했으니까 주고. 네. 아유, 안 줄 수도 없고. 아이, 나쁜 놈들이 많이 좀 보내지. 이걸 다. 네가 제일 좋아하는 여자친구 줘. 줘봐, 뒤에. 그래, 네가 가자 그러면. 차렷 경례. 고맙습니다.